네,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경기 화성 오산, 예, 요 방향으로 지금 이제 출발했습니다. 로드러너가 있는, 로드러너가 아직 살아있는 오산, 예, 지금 오산 방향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시청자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달팽이 춤님, 안녕하세요. 네, 달팽이 춤님이 일 등으로, 네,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낮에 방송을 켰고요. 네, 지금 이제 서울 대통령실 앞에서 오늘 오전에 기자회견이 있었어가지고 그 기자회견을 갔다가 이제 오늘부터 로드러너 현장 라이브 이 탄이 지금 이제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산으로, 경기도 오산으로 지금 출발을 했습니다. 네. 오산 방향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뭐 날씨가 아주 그냥, 오늘 날씨는 드라이브를 해야 되는 날씨인데 날씨가 아주 쾌청합니다.
아, 네. 로드러너 안양, 안양은 아니고요. 오산. 네, 로드러너가 지금 화성과 오산에서 하고 있거든요. 화성, 오산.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산으로, 오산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네, 제가 근무는 다섯 시부터로 현재 스케줄을 잡아놓은 상태고, 그래서 일단은, 어, 숙소에 가서 짐을 좀 내려놓고 하려고, 숙소가 지금 오산에 있어가지고 오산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잠깐 전화통화 좀 하겠습니다. 전화통화 좀 할게요.
제가 전화통화를 하느라고 마이크를 잠시 껐었는데요. 에, 다시 마이크 켰습니다. 네. 그새 또 몇 분이 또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대낮부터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대낮부터. 잠시만요. 자, 아하하네. 영호님 안녕하세요. 네. 한국님, 네. 티비님, 이용익님, 네. 감사합니다. 어, 삼일구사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로드러너 한국이 호구냐 말씀해 주셨네요. 네. 지금 이제 이십오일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집회 준비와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 좀 논의도 하고 또 돈도 모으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작업들이 좀 필요해서 뭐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또 통화도 좀 하고 소통도 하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이제 그, 아, 영호님은 동탄에서 지금 수원으로 복귀하셨구나. 아, 동탄 근무를 어디서 그러면 주로 근무하시는 데 동탄이신 건가요? 음, 영호님, 네, 알겠습니다.
또 이번 집회는 또 규모도 크고 연대 단체들도 여러 단체들이 함께 이제 하고 있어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음, 킥보드지만 배달 생업이셔서 이십오 일 마스크 쓰고 쫓아다니신다고요? 어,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 행진을 저희가 오토바이 매년 매번 우리가 이제 이런 대규모 집회하면 오토바이 행진을 주로 했는데 이번에는 오토바이 행진은 아닙니다. 도보 행진, 도보 행진. 그래서 배민 본사 앞에서 그 잠실역 방향으로 쿠팡 본사를 향해서 행진을 하고요. 그 중간에 이제 배민의 큰 집과 작은 집이 또 있거든요. 배민의 큰 집과 작은 집. 그러니까 이제 배민 본사 건물은 그 몽촌토성역에 있는 그 건물은 어, 거기만 본사가 아니고요. 거기가 비좁아 가지고 네, 네. 간지님, 네, 반갑습니다. 아, 배민 본사가 몽촌토성역에 있는 거기는 좀 비좁아서 그 롯데 월드타워 그리고 그